4경주, 5경주, 6경주, 7경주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경주를 한번 살펴볼 텐데 2번 이승현하고 1번 김재훈 선수 경상권 연대 두 선수가 만났습니다. 증명현 선수의 연대 플레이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이제 어제같이 이제 경주를 했던 날이 있었죠. 어제 금요일 날 김재훈 선수도 선행을 갔고 임경수 선수도 선행을 갔습니다.
네네.
두 선수의 기록은 김재훈 선수는 200m가요 11초 6, 한 바퀴가 19초 4로 갔고, 그리고 이 선수는 이제 3, 4코너에서 갔죠. 그리고 임경수 선수는 4코너 돌아 나오는 홈에서 한 바퀴를 갔는데 기록은 12초 0, 19초 6.
4경주.
그러면은 저는 이제 기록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앞선에 있는 선수가 19초로 가는데 후미에 있는 선수가 나도 20초라든가 19초밖에 못 간다라고 하면은 넘어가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직선거리는 가능한데 코너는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면 선행 선수가 19초인데 내가 18초 선행 갈 수 있는 능력치가 있으면요, 쉽게 넘어가는 거죠. 이게 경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재훈 선수가 선행 가는 거하고 임경수 선수가 선행 가는 거하고 천지 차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머리급 선수는 임경수보다는 김재훈 선수를 선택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김재훈 선수의 뒷자리는 이성현 선수, 또 이성현 선수의 뒷자리는 이승주 선수, 둘의 연대가 좋기 때문에 추천 차권은 2번, 1번, 6번, 1번, 2번, 7번. 왜냐하면 김재훈 선수가 워낙에 지금 기록이 잘 나왔기 때문에 1착도 가능하다. 왜냐, 임경수 선수의 선행을 기다렸다가 재채기 나가면 충분히 1착도 가능하기 때문에 2번, 1번, 6번, 1번, 2번, 7번. 변수, 임경수 선수의 그 경기는 항상 또 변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 6번, 5번도 가능성이 있다는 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수는 2번, 6번, 5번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저는 일단 2번 이승현하고 1번 김재훈 선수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경상권 연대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연대 플레이를 통해서 선두권 진입에 나서지 않겠는가. 일단 뭐 7번 임경수 선수는 되든 안 되든 무조건 선행을 가려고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뭐 인터뷰 때도 만나봤습니다만 7번 임경수 선수 항상 본인의 선행을 가겠다는 의지가 상당하기 때문에 오늘 경주도 7번 임경수는 무조건 선행 승부에 나설 것 같고요. 이를 이승현하고 1번 김재훈이가 활용해 나가는데 1번 김재훈이가 직선 싸움에서 2번 이승현 선수하고는 뭐 거의 대등한 상황이기 때문에 1번, 2번, 2번, 1번 복승이 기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쌍승은 2번 이승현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회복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정훈련 때 보니까 이승현 선수가 예전에 순발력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일도 저도 머리로 권해드렸습니다만 2번 이승현 선수가 정상 컨디션만 회복하면은 우승급에서도 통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 1번을 저는 기본으로 2번, 1번을 기본으로 적극적으로 권해드리면서 만약에 2번하고 1번이 싸우게 된다면은 1, 7 가능성이나 2, 6 경주권, 2, 6 경주권은 1, 7 가능성이 조금 엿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 7이나 2, 6 경주권 정도 차선책으로 권해드리겠습니다. 삼복승에서는 2번, 1번, 7번을 기본해 주시고요. 6번 이승주 선수가 또 지저분할 때 아주 적극적으로 훈련에 임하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컨디션 상태가 6번 이승주가 괜찮습니다. 2번, 1번, 6번을 노림 차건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광명 선발급 5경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급 5경주는 1번 김종훈하고 3번 임범석, 6번 김영진 이러한 선수들 강자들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1번 김종훈하고 3번 임범석 선수의 우승 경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김종훈 선수라든가 임범석 선수가 선행 전법이 구사하는 전법이 좀 약하기 때문에 조금 저는 이제 오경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변수사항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서 기본 작권은 줄서기를 한번 더 보시면요.
네네. 네네.
이경수, 신영수, 김영진, 김종훈, 임범석이에요. 김종훈, 임범석. 김영진 선수를 이용한 김종훈 선수의 저측이라든가 추입을 할 건데 여기에 이제 좀 김영진 선수가 잘 가면은 버틸 것이고요.
네네.
못 가면은 김종훈 선수가 추입이 가능하다는 점.
네.
그렇기 때문에 1번, 3번, 6번, 1번, 3번, 5번. 주력은 1번, 3번으로 보시고요. 삼복성에 대한 부분은 조금 갈릴 수가 있으니까 1번, 3번, 6번, 1번, 3번, 5번 조춘 착권을 드리고 변수 상황은 저는 6번, 1번, 3번, 3번도 2번, 1번, 3번도 한번 보시라는 점, 6번까지 변수 상황을 드리고 7번은 이제 복병으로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임범석 선수하고 연대가 좋기 때문에 신영수 선수 복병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1번, 3번 두 명의 선수. 기본에 1번, 3번, 6번을 기본에 더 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저는 이제 쌍승식에 이제 초점을 맞추는 경주인데 1번, 3번하고 1번, 6번은 기본으로만 봅니다. 1번, 3번하고 1번, 6번은 기본인데 특히 1번, 3번은 뭐 다들 뭐 인정을 하고 있는 기본 차권이기 때문에 1, 3은 기본인데요. 제가 눈여겨보는 선수가 삼복승도 괜찮고 후착도 좋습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는 머리까지도 한번 노려보고 싶은 선수가 박종렬 선수인데 제가 지종훈 때 2번 박종렬 선수를 눈여겨봤거든요. 외선에서 3단 교체로 선두를 제압해 나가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2번 박종렬 선수. 지금 전일 같은 경우는 진로가 막혔다가 직선에서 진로를 뚫고 나오는데 막판에 추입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오늘 경주에서 만약에 1번, 3번, 6번이 앞선에서 싸움만 준다면 2번 박종렬이가 한 방 터뜨릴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1번, 3번, 6번 이렇게 3명의 선수는 기본해 주시고 저는 2번, 1번, 3번, 2번, 1번, 5번, 2번, 3번, 6번 이러한 사건들로 박종렬을 중심에 두는 전략으로 삼복승하고 그리고 쌍승식까지 한번 노려봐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우스급 6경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경주 6번 이정우 선수. 사실 6번 이정우 선수는 우스급 선수가 아니죠. 특성급 기량을 갖춘 선수인데 6번 이정우 선수가 과연 누구를 챙기느냐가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6경주는 조금 자신감 있게 말씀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신양우 선수죠. 아까 제가 이제 선수협회에 대해서 조금 짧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정우 선수가 지금 이사고요.
네네.
신양우 선수가 부회장입니다. 선수협회에.
아, 네.
그렇기 때문에 6번, 5번 정진욱 선수의 쌍성식으로 보시고요. 양방으로 보시고 6번, 5번, 3번, 6번, 5번, 1번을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양호 선수가 정진욱 선수의 뒷자리만 가져가면 충분히 저는 3차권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 김근영 선수가 조금 어제도 선행을 갔지만 지금 이 경주에서는 지금 선행을 갈 수 있는 선수가 김근영 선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정우 선수가 뭐 간다면은 본인도 조금 위태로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김근영 선수를 이정우 선수가 앞선에 두고 정진욱 선수를 뒷선에다 둘 걸로 저는 예상이 되고요.
네네.
대구에 있는 지도관하고도 통화했지만 그 지도관도 정진욱 선수를 뒤에다가 둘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진욱을 6번, 5번으로 추천드리고 1번은 연대가 되기 때문에 이정우 선수하고 그리고 계속 지금 1위를 같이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대가 더 좋다는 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6번 이정우 선수가 선수협회 이사, 그리고 선수협회 부회장인 1번 신양호 선수, 그리고 5번 정진욱 선수가 6번 이정우 선수하고의 관계가 괜찮다, 이런 추리를 통해서 6번, 5번, 3번, 그리고 6번, 5번, 1번을 기본적인 차권으로 추천해 주셨습니다. 사실 우리 광명 우스급 6경주 같은 경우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저는 6번, 4번 쪽을 조금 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김영호 지도관님하고 저하고 생각이 많이 다른 경주입니다. 그래서 6번, 4번은 지정훈련 때 이정우하고 남승우가 같이 훈련했기 때문에 앞뒤로 자리 잡으면서 같이 호흡을 맞췄어요. 그래서 6번 이정우가 지금 경상권 선수에 대한 어떤 그 챙기겠다는 의지가 확고합니다. 그래서 저는 6번이 4번을 챙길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6번, 4번하고 6번, 5번 쪽으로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6번, 4번, 6번, 5번인데 삼복승 경주권 6번, 4번, 3번, 6번, 4번, 5번 이렇게 두 차권을 저는 개인적으로 6번, 4번, 3번, 6번, 4번, 5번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